안녕하세요. 안산, 시흥, 화성 부동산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짱 부동산 연구소장입니다. 짱 부동산 연구소는 요즘 핫한 도시 화성과 대부도의 전원주택과 시화공단 반월공단 화성의 공장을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상담과 광고는 무료이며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송산 그린시티와 국제테마파크 산업단지 개발로. 인구유입이 많은 화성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입니다. 오늘은 송산그린신티와 국제테마파크 하나바이오밸리, 마도산업단지, 올해 말에 분양하는 송산산업시설용지 등 인구유입이 증가하고 있는 호재 많은 화성시 송산면 전원주택 부지, 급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은 143평으로 도로부지가 포함되어 있는 면적입니다. 품목공사가 완료되어 있으며 전기 수도 정화조 설치까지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펜스 공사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정남향으로 첫 집이라 전망이 최고입니다. 본 매물 송산면 개발 호재를 보면 송산 그린시티 서측지구와 국제 테마파크 송산 그린시티 남측지구인 산업단지 분양이 올해 12월에 분양 예정입니다. 산업시설용지 분양 방식은 추첨식이며 31개 필지이며 약34,000 평입니다. 분양 필지, 분양과 추첨 방식 등 분양 관련 자세한 정보는 11월경 한국수자원공사 온라인 홈페이지에 게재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제조업체 대표님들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친한산선이 홍선까지 연결되고 있고 올해 하반기부터. 화성 마도아이시 인근 화성산업단지가 분양되면 앞으로는 서해안 시대가 열리게 되는데요. 이에 발맞추어 화성과 대부도 등에 투자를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해당 전원주택 부지는 화성시 송산면 7곡리에 위치하며 6m 도로에 접하고 있어 차량 통행이 편리하고 주변 경관이 수려하고 경치가 좋아 거주환경이 양호합니다. 또한 주택 인근 야산에는 등산로가 있어 산책하기에 편리하며 전원주택 주변에 철탑이나 축사가 없어 깨끗한 거주 환경이 장점입니다. 인근엔 초중고등학교가 있고 병원, 농협, 마트 등이 인근에 있습니다. 안산과의 거리도 출퇴근 가능한 위치이며 인기가 더욱 많습니다. 다시 한번 화성 송산면 70리 전원주택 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지면적 143평의 6m 도로에 접해 있고, 정남향이며, 건폐율 20%이며, 막힘이 전혀 없는 최상의 전망입니다. 품목공사와 전기, 수도공사가 완료되었으며, 바로 건축 가능합니다. 화성에서 제일 핫한 곳 송산에서 자연과 함께 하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맘껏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대입 타궁금한 사항은 영1 0 9,955 8,652번으로 문해 주세요. 짱 부동산 연구소는 시화공단 반월공단 화성 지역의 공장과 전원주택 매물을 다량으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이며 각종 매물 광고도 무료입니다. 전제 반월 시화 공장 가이드 카페와 블로그를 운영 중이며 짱 부동산 연구소. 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은 원시 소사선인 시우역 1번 출구로 나오시면 반월산업단지공단을 지나 구공단 이마트 건물에 있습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제 사무실 방문을 원하실 때는 미리 전화 예약 부탁드립니다. 전화번호는 031-495-010입니다. 동부가를 대표하는 만니나항 해양 관광 특구로 웨이브 파크, 거북섬과 반달섬 안산시와 시흥시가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부도에는 태상 케이블카를 설치하여 운행 중이며 대부도에서 제부도 전곡항까지 서해안 해양 관광 벨트가 조성됩니다. 제가 분양 중인 대부도와 영흥도 화성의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오늘도 멋진 하루 만들어 가세요. 이 영상은 서해안 시대가 열리고 있는 거북섬 안산 웨이브 파크와 인공 서핑장입니다. 여름철이라 많은 분들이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겨울에도 윈드 서핑을 즐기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맘껏 즐겨야지요. 거북섬은 세계 최대 규모의 아시아 최고 인공 서핑장인 웨이브 파크가 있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시흥시 MTV 단지에 조성된 거북이 모양으로 생긴 인공섬이며, 거북섬 일원에는 해양 레저 복합 단지를 조성하여 지역 관광 산업을 도모하고 일자리 창출 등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주변엔 바다뷰, 수변 상가와 스트리트몰 키시파크, 아쿠아페렌도와 호텔 등 다다속 인공해변으로 조성하여 주말 주중 밤과 낮 계절별 집객 도입 시설 조성 중입니다. 미래의 서해안 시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CNN이 보도한 세계 7대 부자 도시 중 4위를 차지, 1,700만 평의 송산 그린시티 개발, 127만 평 규모의 국제 테마파크 조성, 184만 평의 첨단 4차 산업단지 조성, 신안산선, 서해선 개통으로 사통팔달 편리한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향후 대한민국의 중심 도시로 급부상할 서해안, 백옥과 오이도 등대. 거북섬과 반달섬, 송산그린시티와 국제테마파크 첨단산업단지 조성 등 서해안에 미리 선점하시어 편안하게 힐링도 하면서 재테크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행복한 하루 성공적인 여유로운 삶 만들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